자, 배우 박해미 씨의 남편 음주운전 사고를 두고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고 당시에 블랙박스 영상이 공개가 됐는데요. 사고가 난 과정이 고스란히 담긴 이 영상을 본 박해미 씨, 크게 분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상 속에 음주운전을 했던 자신의 남편, 과속주행에 위험한 고개운전, 이른바 칼치기 주행을 하던 중 사고가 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사고 과정을 그래픽으로 저희가 재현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니까 차가 도로를 달리다가 앞에 버스가 있자 급격하게 차선을 바꾸고 바꾸자마자 나타난 갓길에 세워진 트럭과 충돌을 하게 됩니다. 시속 80km로 달려야 할 도로였는데요. 블랙박스 영상에 확인된 영상은 속도는 매우 빠른 과속 주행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앞에 차가 나타나자 이 차를 급격하게 피하고 피한 그 위치에 트럭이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1차 충돌이 발생하고요. 이 충격에 튕겨나간 차량이 다시 방향을 잡으려다가 앞에 다른 트럭에 또 충돌을 하게 됩니다. 칼치기, 과속주행, 도대체 어떤 것인지 이 사건 영상과는 상관이 없지만 대표적인 칼치기 영상이 바로 지금 보시는 이 영상입니다. 차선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차들의 사이사이를 끼어드는 이 주행을 이른바 속칭 칼치기 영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영상을 확인한 박해미 씨, 물론 이 영상은 지금 본 사건과는 관련이 없는 일반적인 칼치기 영상이고요. 아까 그래픽으로 보여드린 영상이 박해미 씨 남편의 사고 블랙박스 영상과 관련된 설명이었습니다만, 자, 이 내용을 확인한 박해미 씨 심경이 어떤지 저희 채널A가 직접 통화를 해봤습니다.
저도 이제 새벽에 듣고는 밤새 겁이 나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저도 완전히 웬 공황 상태였잖아요. 전 남편하고 만나지도 않았어요. 아예 안 봤어요. 저도 화가 나 있는 상태라서. 네, 안 갔어요. 저는 아예 안 갔어요. 전혀 내가 가면 좋은 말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내 입에서. 너무 고통스럽다가 이제.
자, 박해미 씨가 이 블랙박스 영상을 직접 확인한 뒤에는요, 본인의 남편에 대해서 선처를 하지 말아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처 없이 죄 있으면 그대로 받아야 된다. 글쎄요, 가족 입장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기가 힘들 텐데.
그렇죠. 그러니까 연쇄살인범이 와도 가족들은 제발 사처해 주십시오, 판사님.
네. 그렇죠.
저희 뭐 아들을 뭐 저희 남편을 용서해 주세요라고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모든 제가 해본 사건 다 그런데 이번에 박해미 씨는 그렇게 하지 않고 엄벌을 좀 이렇게 좀 법대로 처벌을 해달라 이렇게 했는데 한 두 가지 정도일 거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하나는 박해미 씨도 공인이라는 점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피해자와의 관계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피해자가 물론 모르는 피해자든 내가 아는 피해자든 간에 뭐 피해자한테 용서를 빌어야 되고 피해를 보상하지만 똑같지만 이 지금 피해자들이 어쨌든 박해미 씨와 좀 관련이 있는 사람들인 거 아니겠어요?
네.
박해미 씨도 처음 사고 터졌을 때 아, 그 피해자를 내가 굉장히 아끼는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피해자가 본인과도 굉장히 좀 잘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피해자를 찾아가서 저희 남편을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경제적으로는 배상을 할 테니까 뭐 저희 남편이 좀 선처를 부탁드리고 합의를 이렇게 말하기는 굉장히 인간적으로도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저 박해미 씨가 좀 선처보다는 엄벌에 처해 주십시오. 이런 식의 원론적인 입장을 내보낸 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어제 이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은 두 명의 젊은이, 이 박해미 씨가 운영하는 극단 소속 배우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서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인턴 대학생이라고 또 확인이 됐어요. 어떻게 된 내용입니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린 건 그 배우의 정식 직원은 아니고 그 이제 대학에 다니는 학생들인데 그 이제 극단의 인턴으로 온 거죠.
네. 네. 아하.
그렇죠? 그러니까 두 명입니다. 피해자는. 한 명은 극단 소속 배우가 맞아요. 근데 이제 또 한 명은 대학교 학생인데 지금 그 극단의 인턴처럼 지금 나와 있는 거다. 그렇게 지금 보도가 됐습니다.
네. 자, 이 사고 이후에 박해미 씨, 어제도 저희가 보도를 해드렸었지만 본인도 지금 죽어서도 이 죄를 어떻게 갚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렇죠. 저기 보시면은 두 배우가 내가 사랑하는 제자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한 명은 그 소속 그 본인의 그 운영하는 극단의 배우니까 뭐 제자일 수도 있는 거고, 그 여대생 인턴으로 나왔던 그 여대생도 어떤 학교에서 근무하는 여대생인데 이제 인턴 나왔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아니었습니까? 그 대학에 박해미 씨가 강의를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해미 씨 입장에서 봐도 그 여대생도 본인의 제자인 거죠.
네. 자, 오늘 저희 뉴스탑10을 시작하기 직전에요. 이번 사고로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두 젊은이 가운데 한 명의 아버님과 어렵게 전화 통화가 연결이 됐습니다. 자, 이번 사고로 운명을 달리한 이 배우의 아버님, 심경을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아들 절대 술을 먹으면은 운전을 못 시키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워낙 갑이다 보니까 아마 말렸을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예, 그 맞습니다. 뭐 한 1년 전인가 그런 얘기를 한번 저한테 하신 적이 있어요. 강압적이라고. 근데 그 세계가 안 나가게 되면은 다시는 불어주질 않으니까.
자, 이 사고 이후에요. 인터넷에서 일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왜 음주 운전을 하는 사람의 차에 왜 탔냐? 라면서 마치 이 피해자들이 음주 방조자들처럼 억울한 이 입장이었다고요.
음주운전 방조죄가 있죠. 사실은 그 음주운전을 하는 사람한테 키를 뺏거나 적극적으로 만류하지 않으면 사실 처벌받습니다.
그렇죠. 네.
물론 그거를 입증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처벌받은 것은 드물지만 실제로 그런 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처럼 이번 경우는 전혀 다른 것이죠.
지금 이 얘기는 아버님 얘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 같이 탔던 사람이 운전하는 사람과의 말을 말릴 수 있는 그런 입장이었느냐 아니냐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지금 극단 소속의 연출자로 돼 있고요.
네.
박해미 씨의 남편은 거기에서 일하는 인턴 직원, 또 아까 얘기한 대로 그 공연계에 굉장히 엄격한 그런 권위적인 그 문화 속에서 과연 제작자 또 연출가가 운전하는데 타라고 했을 때 그걸 과연 말릴 수 있었을까 하는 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영향력이 있는. 그렇죠. 지금 이 사고로 숨진 고인의 아버지와 통화했던 이 내용과 비슷한 증언이 사실 오늘 오전에 SNS에 글로 올라왔었어요. 그런데 오후에는 이 글이 삭제가 됐었거든요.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었죠?
그러니까 이제 평소에도 이제 굉장히 이제 강압적이었다는 거죠.
네.
그 남편인 황모 씨가 평소에도 단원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굉장히 강압적인 분위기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런 음주운전을 하는 그 차를 동승할 수밖에 없었지, 그거를 저 대표님 저는 안 탈 건데요? 라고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다는 내용의 이제 글이 올라왔던 거죠.
자, 이분과도 제가 직접 통화를 했었는데요. 이분께서는 지금 물론 박해미 씨와 이 박해미 씨 남편 사고 운전자죠. 이 두 부부가 어떤 이 사고 처리에 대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처리 과정을 지켜보고 이 해당 내용을 문제 삼을지 여부를 결정하겠다라고 해서 해당 글을 삭제했다는 입장을 저에게 밝혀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사고로 잃은 아들의 꿈, 그리고 이 열정, 이 부분을 이야기하던 이 아버님, 뜨거운 눈물을 보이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저와 통화했던 내용을 들어보시죠.
저희 아들이 사실 뮤지컬 유망주였어요. 저기 조사하면 알겠지만 지금 세 개나 소화를 해요, 일주일에. 세 개나 하는 애입니다. 진짜 기대주였어요. 물론 전부 다 저기 다 피해자겠지만은 요즘 바빴어요, 진짜. 요즘 저기 앵커님 조사 보시면 알겠지만은 연출자분들도 오늘 다 오셨어요. 세 개를 소화했어요. 세 개를.
자, 조금 전에 혹시 음주운전자의 차량에 탈 수밖에 없었던 젊은 배우들, 글쎄요, 혹시 강압적인 분위기가 있었던 건 아닐까라고 문제를 제기하는 쪽도 있고요. 그와 비슷한 증언들도 지금 나오고는 있는데, 하지만 이 박해미 씨는요, 남편 황모 씨가 워낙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했을 뿐이다. 강압적인 분위기는 아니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억지로 먹였다는 건 좀 나도 좀 가슴이 아픈데 내가 그 상황을 내가 옆자리에서 내가 술을 같이 먹었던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애들 데리고 그냥 어울리고 싶었던 거지. 술을 먹은 게 아니라 어떤 분위기인지 모르지. 좋아 좋아서 으쌰으쌰 했겠지만 강압적으로 먹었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러면 죽어야 되는 거고 혼나야 되는 거고, 진짜 그건 문제 있는 거죠.
일단 이 사고 현장에 박해미 씨는 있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본인도 확신하지는 못하지만 어떤 강압적인 분위기는 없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뭐, 알 수는 없는데, 그러면 조사를 진행 중에, 그날에 이제 우리나라 아시안게임에서 우리나라 축구대표팀 우즈베키스탄하고 경기하던데요.
좀 갈리는 부분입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알려진 거 보면, 그 우즈베키스탄이랑 경기하면서 막 술을 먹었다는 거예요.
네.
그때는 뭐 사실 뭐 강압적으로 먹고 간에 다 좋아서 먹었을 겁니다. 그때까지는. 그렇지 않습니까?
네.
굉장히 극적으로 이겼으니까. 그래서 그때는 뭐 재밌게 술을 먹었을 것 같은데, 뭐 그때는 제가 강압적이었을 것 같지는 않은데, 이게 술 먹여서 난 사고가 아니니까요. 근데 문제는 딱 축구 끝나고, 야, 우리 2차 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럼 2차로 이제 이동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대리운전을 불러서 타고 갔으면 아무 문제도 없죠.
그렇죠.
근데 이제 거기서 뭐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남편의 황모 씨가 핸들을 잡은 거고, 그리고 사실 그 차 오늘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약간 스포츠카 형태로 돼 있어서 일반 세단이 아니라서 뒤에 어른 3명 타기가 굉장히 좀 힘든 차예요. 오늘 보시면 검색어가 칼치기가 올라와 있고 어떤 특정 차가 이제 검색어 상위 순번에 올라와 있거든요.
네.
그 차가 사고 난 그 차량인데 그 사진 보시면 스포츠카 형태로서 성인 남자 성인 3명이 뒤에 타기 힘들어요.
네.
근데 그 차에다가 뒤에 3명까지 그냥 5명이 그냥 억지로 끼워 타고서는 운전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 과정에서 예를 들면 피해자 중에 한 명이 뭐 대표님 이거 괜찮으시겠어요? 뭐 저기 저 대리운전 부르시죠? 그랬을 때 야 괜찮아 괜찮아 여긴데 그냥 갈게 라고 했는지 이게 문제인 거죠.
그렇죠.
야 걱정 못 타. 안 타면 안 돼. 빨리 타. 무슨 어디 택시 타고 올라가. 빨리 타. 여기 타. 이렇게. 이게 있지 않았을까? 이게 문제인 거죠.
네.
술자리 자체에서 뭐 강압적으로 술을 먹 이건 중요한 게 아닌 거죠.
방금 얘기하신 건 그렇지 않았을까라는 이제 추측을 근거로 예를 든 것이지 이번 사건에서 그랬다고 확인된 내용을 말씀드린 건 아니라는 점을.
네. 아, 당연히 확인된 거 아니고 그 부분이 이제 지금 조사 중인 거예요.
네.
예.
다만 이 박해미 씨는요, 이 평소에 이 남편이 술을 너무 좋아해서 남편과 술 문제로 자주 다툼이 있었다라는 말은 하고 있습니다.
저하고도 많이 싸웠어요. 저하고 매일 싸웠어요. 이게 술을 너무 좋아하는 건 내가 알고는 있고, 이 사람이 아예 매일 음주운전을 한 게 아니고, 항상 불러요. 근데 어쩌다 한두 번씩은, 안 하는 거지. 열에 하나는 안 하는 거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나는 미치겠어요. 미치겠어요, 진짜. 제대로, 벌 제대로 받아. 받고 사죄할 거 사죄해. 전 그 마음이거든요.
박해미 씨는 오죽하면 이 남편 황모 씨의 대리운전 신청 문자가 박해미 씨 자신에게 오도록 설정까지 해놓았다고요.
그렇습니다. 그 정도로 그 음주운전이나 이런 것이 잦았다고 할 수 있는 증거로 볼 수 있겠죠. 근데 남편 황모 씨 같은 경우도 저도 박해미 씨와 같이 특정 프로그램에 나와서 부부가 함께 생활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많은 시청자들에게는 낯선 인물들은 아니에요. 그 연하의 이제 남편이고 원래부터 제작자라기보다는 연출을 했다기보다는 박해미 씨가 세운 뮤지컬 회사에 연출사로 들어가서 원래부터 이제 공연이나 이런 걸 담당했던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 동네에 이런 것들을 자기 프로의식을 가지고 했다기보다는 이제 본인의 성격이나 이런 것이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까 약간 그 주먹구구식으로 사람 좋아하면서 술 좋아하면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것이 일반적인 공연계의 사실 관행은 아니라고 합니다.
네. 네.
이렇게 그 같이 일하는 극단의 배우들을 데리고 술을 마시거나 2차를 간다거나 이런 것이 늘상 있는 풍경은 아니라고 제가 전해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박해미 씨의 남편 황모 씨의 상태는 어떨까요? 박해미 씨를 통해서 들어봤습니다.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내가 죽어야 된다고 난리를 친대요. 그러면 진정제 맞고 또 자고 또 깨우면 뭐 펑펑 하염없이 운다는 거지. 지가 지금 잘못한 거를 인지를 인제서 하는 거잖아.
자, 이 해당 사건에 대해서 박해미 씨 측은 이 장례 그리고 보상 문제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